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추방유예 확대를 다룬 오바마 행정명령에 대해 연방대법원이 첫 심리를 시작했습니다. 대법원이 어느 쪽 손을 들어주냐에 따라 행정명령의 존폐 여부가 결정나는데요. 동수 판결에 따른 무산 위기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연방대법원에서 시작된 첫 구두 심리. 법무부 측은 행정명령이 정부의 고유 권한임을, 텍사스 주정부는 위헌 요소임을 집중 부각시켰습니다. 현재까지 대법관 성향은 진보와 보수가 정확히 사 대 사로 나뉩니다. 스캘리아 대법관 사망 이후 후임 대법관이 지명됐지만 의회 인준을 받지 못해 이번 판결에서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만약 진보와 보수 사 대 사 구도가 실제 표결로 나올 경우 동수 판결에 따라 하급 법원의 판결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현 상황에선 일 심과 항소 모두 텍사스 주정부의 손을 들어줬던 만큼 오바마 행정명령이 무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엘에이 타임스 등 주요 언론들도 오바마 행정명령에 대해 비관적인 전망을 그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존 로버츠 대법원장이 다시 한번 구세주가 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보수 측 인사지만 앞서 오바마 케어와 동성결혼 합법화 등의 경우 진보 측에 서서 판결을 내렸습니다. 동수 판결이 나올 경우 지법과 항소법원의 판결이 그대로 유지되는 만큼 이를 대법원이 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판결은 유월, 늦어도 여름을 넘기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한 것은 판결이 어떻게 나오든 그 결과가 대선 전에 영향을 미칠 것이란 전망입니다. 만약 행정명령에 위헌이 내려지면 공화당 측에 힘이 실리고 반대로 행정명령이 시행되면 민주당 측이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KBS News 윤범수입니다.